위아래 왁싱하는 게 좋나요?
여자를 물어본 거라면 아무래도
오병민 삼십 세 무직 성인방송 크리에이터.
감사합니다. 그런 거 많이 보면 머리 빠진다고? 나는 집에 탈모 유전자가 없어. 그리고 만약에 그런 거 본다고 빠졌잖아? 나 이미 대머리임. 근데 아직 이만큼이나 살아있다? 안 빠진다는 얘기임.
그래서 겨털 빠짐.
뭐야? 그래서 빠졌나? 근데 그거 아시죠? 순정은 저예요. 님들 어렸을 때 태초에 겨털 있으셨어요?
방송이야?
없잖아요. 없는 게 순정임 원래. 그래서 저는 완벽하게 없지가 않아가지고 엊그저께 보니까 어 그래도 좀 <laughs> 아씨 아예 없었는데 옛날에는 어 약간 굉장히 굉장히 몇, 몇 가닥. 음, 이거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여자애들이 엄청 부러워했어.
양금 엄마.
꿀 하긴 함. 어, 그거 인정.
나 겨털 있는 남자 못 만나겠어. 모든 전남친도 없었는데.
엥? 모든 전남친이 없었다고? 내가 느끼기에는 한 오십 명에 한 명 정도 없고 나머지는 다 있는데. <laughs>
우리 아빠도 없었어. 전남친이 하나 있을 수도 있잖아.
아, 전남친이 한 명일 수도 있구나. 아니 뭐 적은 편 많은 편은 있을 수 있는데 아예 없는 남자는 좀 찾기 힘들지. 어, 저도 아예 없진 않아요. 진짜 조금 있긴 한데. <laughs>
오킹 털 특주인 닮아서 간제비 마냥 남.
뭐 간제비야 씨.
위아래 왁싱하는 게 좋나요?
누가요? <laughs> 여자를 물어본 거라면 아무래도 <laughs> 근데 제가 여자분들 꿀팁 드렸죠. 남자친구가 생길 것 같은데 왁싱을 하고 만나야 되나요?
장사가.
일단 그냥 고. 그러고 사 코나 오 코쯤에 딱 하면 리얼 극락이야. 아이 팩트야. 남자친구한테 넌지시 물어보는 것도 괜찮아. 어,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여자분들은 좀 쉬워요. <laughs> 이게 남자들은 여자친구가 만약에 왁샥 하고 와가지고 싫어하는 경우는 많이 없어. 천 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. 어, 씨, 뭐야? 야, 너 어쨌어 이거? 이런 애 없어. 내가 장담하건대. <laughs> 왁싱하는 사람이 남자인데 허락 가능? 근데 내 여자친구면 알아서 여자로 갔을 듯. 전 만약에 여자친구가 곧 죽어도 남자 왁서한테 받아야 된다. 여자친구 집이 존나 깡촌이야. 왁싱샵이 하나밖에 없어. 근데 거기가 하필이면 남자가 하는 데임. 다른 데서 하려면 죽어야 돼. 약간 그 정도야. 그러면 브라질리언 왁싱 한 번은 하게 하고 다시 잘하는 한 달 동안 내가 그 자격증을 따. 그러니까 그런 건 괜춘.
내 동생이 왁싱샵 하는데 여자 손님은 남자쌤한테 절대 못한대. 원해도 안 된대.
굳이 이렇게까지 왁싱.
아 그래? 남자는 여자 왁서가 그냥 하던데? <laughs> 어, 뭐야? 기울어진 왁싱샵?
여자친구 배우여서 키스씬은, 가수여서 뮤비는?
아, 저는 여자친구 배우랑 안 사겨요. 저는 뭐 배우분들도 저랑 안 사겨주겠지만 배우, 비제이, 스트리머 다 못 사겨. 저는 만약에 뷰티 유튜버 아니면은 뭐 내 여자친구가 속한 직업군이 여초면 최고야. 어. 그러니까 내 여자친구가 만약에 비제이야. 그러면 시청자가 여자가 훨씬 더 많아야 돼. 한 구십 퍼센트 정도? 그런 사람은 거의 없죠. 그래서 안 만나요, 비제이 스트리머는. <laughs> 만날 거면 뷰티 유튜버여야 돼. 안 그러면 경우의 수가 많이 없음. 승무원은 어때? 별로임. 아, 승무원은 그 비행기 따라 타고 다니는 게 너무 힘들 듯. 어. 그걸 왜 따라 타냐고요? 그러니까 다른 직업들은 퇴근하고 나면 내가 보러 갈 수 있잖아, 보고 싶으면. 근데 승무원은 뭐 만약에 국제선 승무원이어가지고 다른 나라로 가버리면은 애매하니까 그럼 같이 가야지. 음.
그럼 필라테스나 요가 유튜버는 요크.
꼭 유튜브를 해야 돼. 그러니까 학원만 하면 안 되나? 때문에.
내 김치기 꼬마 학원 운영하고자 안성의원인 하는데 가능?
<laughs> 그냥 어떻게든 나를 건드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.
아니 그럼 반대로 형이 선호하는 직업을 말해봐.
농사하는 사람은 어떤?
키읔 키읔 키읔.
반대로 선호하는 직업? 플로리스트. <laughs>
애기들만 오는 피아노 학원 선생님 좋아할 듯.
최고. 내가 시, 집에 그랜드 피아노 사줄게. 귀찮게 학원 같은 데 가지마. 과외 한 명씩 불러.
근데 사회인 취미반이 있어.
근데 조카를 매일 데리러 오는 젊은 남자가 있음. 으아씨! 근데 애가 초등학교 사, 오학년 정도 됐는데 맨날 데리러 오는 거면 그 새끼 내 와이프한테 관심 있는 거임.
것 같은데.
사, 오학년 정도 됐으면 알아서 잘 돌아다녀, 씨. 맞잖아. 그러면 배웅해줄 때 내가 데리고 와, 무조건. 아, 예, 끝났어요. 데리고 가세요. 예. 그 요번 달까지는 과외비 한 달에 사십만 원인데 그 죄송한데 대, 내일부터는 여기 그 은서는 저 백팔십만 원입니다. 예.
백미 안녕 오랜.
딱 해서 이제 보내버려야지. 어. 근데 걔 갑부여서 백팔십 주고도 보내? 그럼 진짜 백 퍼센트 사심임. 유부녀를 감히 좋아해? 흥신소 각이다 씨. 쿨한 여자 별로임? 식별로. 약간 병든 연애 선호함 저는. 약간 자기 놔두고 내가 여행 갔다 오면 삐져야 돼. <laughs> 나 두고 갔다 오니까 재밌었어? 약간 이 정도. 응.
성악하는 존의 유학파 동갑 백육십칠 센티미터 기독교 여자
우연히 얼굴도 이쁘고 주방기차에 첫눈에 오킹 뱃살까지 사양할 수 있는 녀석?
아, 성악 그냥 so so.
어때?
존예 존굿. 유학파 so so. 동갑 리틀 배드. 기독교 리틀 배드. 총합 배드. 음. 혼전 순결이야? So bad. 음, 탈락.
내 친구 존의 무교 유치원 교사 남사친 없음 이십사 백육십오 소개시켜줄까?
오, 존예 무교 유치원 교사 남사친 없어 합격! 그냥 여기서 합격. 음. 근데 존예에서 사실 구십구 퍼센트 탈락함. 음. 그러니까 존예면 안 돼요. 사실은 내 스타일이어야 돼. 오.
난 연상 누님 만나보고 싶어 리드 당해보는.
전 별로.
저는 만약에 연상일 거면은 많이 부족한 사람이어야 돼. <laughs> 내가 챙겨주는 약간 그런 느낌. 그저 약간 진취적인 여성 별로예요.
바보가 취향이야.
<laughs> 랄랄랄랄라.
집 있는 여잔 어때?
아 몰라! 여자친구가 집이 있다. 본인 능력으로? 그럼 결혼하면 난 내 돈 다 준다.
근데 솔직히 요즘 결혼할 수 있을까란 생각 많이 함. 사람 만나기 힘듦.
다 그렇지 뭐. 요즘 이공삼공이 다 안 그런 사람이 어딨어. 내 주변 다 결혼하더라. <laughs> 점점점 좀 한 네 개 붙이니까 존나 우울해 보인다. 두 개만 붙여. <laughs> 내 주변 다 결혼하더라. 씨. <laughs> 이런 느낌 같잖아. <laughs> 많이 남았네라고 생각하지 마. 훅 간다. 그 관계 좋아해요 사실. 스물여섯 살 때도 아이씨 스물여섯 살 때는 결혼 못했네. 아이 서른 살 때는 하겠지. 근데 훅 옴 지금 서른님.
내가 더 잘하는 거 같은데 남친이 게임 훈수 두면 억함?
아 나 그래서 그 이상형이 그 골드 이하. 음, 나보다 잘하면 안 돼. <laughs> 골드 일이야? 아씨. 고점이 골드 일이야? 평균 골드 일이야? 평균? 아 그럼 안 돼. 게임을 전혀 못하면 양호. 근데 그거임. 게임 문화 자체를 이해 못하면 안 되잖아. 뭔지 알죠? 아, 제 남편은 주말마다 게임만 하고, 아, 회사 갔다 오면 게임만 하고 진짜 미치겠어요. 그거 축복이거든요 사실. 제가 게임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취미 중에서 게임만큼 건전한 것도 없어. <laughs> 혼자 컴퓨터에 앉아가지고 그냥 어. 낚시하러 다녀, 다녀 만약에 예를 들어서. 그럼 집 밖에 존나 나돌아다녀. 그거 따라다니는 거 내가 낚시 관심 없으면 존나 힘들, 힘들단 말이야. 맞잖아. 게임이 최고야. 집에, 집 안에 붙어있고. <laughs> 아, 영환이 감사합니다.
이응지읒 집에 피씨방 차려서 남편이랑 하는 게 로망.
서로 좋아하는 과자랑 이런 거 존나 사놓고 컵라면이랑. 어.
여친이 게임 못해서 형이랑 하려고 게임 배워요면 어떤?
그런 거 좋지. 배웠는데 갑자기 재능을 찾아서 막 다이아야? <laughs> 분명 못했었는데 사실 엄청난 재능을 갖고 있던 거지. 반응속도 테스트 막 이십 나오고 막 <laughs> 프로게이머 평균이 백오십인데. 음. <clears throat> 여친 취미가 은밀해? 뭐냐에 따라 뭐 암살 이런 건 좀 힘들지. 어. 여친 취미가 나 여장시키는 거야? 아, 나 왜 여자친구가 그런 애들밖에 없어? 정상적인 사람으로 해주면 안 돼요? 항상 뭔가 이렇게 능력치가 하나씩 생기면 꼭 그렇게 좀 같은 것들만 생기지. 어. 그냥 화장 한번 당해주는 것도 안 되냐고? 아니 뭐 한 번은 뭐 존나 리얼하게 여자처럼 해가지고 진짜 신물나게 해야지.
그럼 여친이 남장하는 건.
어. 존나 불쾌한 골짜기 느껴질 정도로 어. 존나 좋다고 환호해? 어, 헤어질래 씨.